알리익스프레스 지금 가장 핫한 가성비템 3가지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야외 street freeline 스케이트보드 TF-01입니다. 이 제품은 일반 스케이트와는 다르게 창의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대형 바퀴 2개와 인라인 스케이트 신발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 스케이트는 공압 타이어가 달린 대형 바퀴로 안정적이고 거친 땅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. 성인 사이즈 37-45까지 사용할 수 있고 최대 하중 중량은 100kg까지 가능해요. TF-01은 독특한 디자인과 안정성으로 스트리트 스케이팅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줘요. 만약 야외 활동을 좋아하시거나 새로운 스케이트 경험을 원하신다면 TF-01을 꼭 한번 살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조기 벤트 클리너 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린트 리무버 브러쉬, 냉장고 코일 브러쉬, 건조기 lint 브러쉬, vent trap 클리너 도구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세면대 청소나 냉장고 속 청소, 건조기 벤트 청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품질도 우수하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면 오래된 머리카락이나 먼지 등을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빠른 배송과 품질에 대해 만족한 고객들의 리뷰도 많아요. 이렇게 다재다능하고 효과적인 건조기 벤트 클리너 키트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LED 기술 발광 안경 코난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안경은 아크릴 재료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. USB 전원 충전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충전 시간은 단 15분이면 돼요. 정상 사용 시에는 약 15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안경은 대형 행사, 생일 파티, 크리스마스, 할로윈, 신년 파티 등 다양한 이벤트에 활용하기 좋아요. 빛나는 시간은 15시간으로 긴 사용이 가능하죠. 코 브릿지 중앙의 터치 스위치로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이제는 즐거운 이벤트나 파티에서 눈에 띄는 개성을 선보일 수 있는 LED 기술 발광 안경 코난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